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하십니다. 이 세상 어떤 것도 진리가 될 수는 없습니다. 이 세상 어떤 것도 생명이 될 수는 없습니다. 예수만이, 하나님만이 우리의 소망 되십니다. 우리에게 생명 되십니다. 이 세상 어떤 것도 우리의 생명을 대신할 건 없습니다. 우리의 생명을 대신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생명과 바꿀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땅에 보내주셔서 생명을 대신하셨습니다. 죽음으로 생명을 대신하셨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다시금 사망의 권세로 살아가지 않기 위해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께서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사망의 두려움으로 살아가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부활하시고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신 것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받아들이면은, 믿음으로 주 앞에 나가게 되면은 우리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다시금 사망의 권세로 살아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죽음의 두려움으로 살아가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생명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영원한 생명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질고를 감당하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값을 지불하셨습니다. 다시금 사망의 권세로 살아가지 않게 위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부여하여 주셨습니다. 믿음으로 주님을 받아들이면 우리는 영원한 생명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으로 다시금 사망의 두려움으로 살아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